안녕하세요. 디지털타임스 북방문화와 맥을 잇다 칼럼의 네 번째 섹션 중앙아시아 과거에서 미래로 집필을 맡고 있는 이광태입니다. 오늘 일곱 번째 어, 칼럼 시간입니다. 어, 지난 어, 칠 주 동안 살펴보면 중앙아시아와 한반도의 문화적 접점을 찾아보는 그런 시리즈였는데요. 뭐 고대 문화 그리고 어, 초원 유목사회의 정치 외교 문화, 그것이 이제 어떻게 우리와 영향을 미쳤는가, 그리고 몽골 제국 시기 발전된 문물 가운데 천문학 얘기를 드렸었고요. 그다음 청나라의 역사 서술에 대해서 네, 지난주에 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과 다음 주에 걸쳐서는요, 어, 십구, 이십 세기의 유럽 열강의 식민지 확대에 어, 맞선 우리나라, 그 당시 조선이었죠. 조선과 중앙아시아 어, 사회에 대해서 어떤 공통분모가 보이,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십구 세기의 중엽쯤이 되면 이제 서구 열강이라고 하죠. 어, 강대국들, 유럽의 강대국들, 그리고 미국을 포함해서 러시아를 포함해서 이러한 강대국들이 아시아 곳곳에 영향력을 확대해 가면서 식민지를 설치하게 됩니다. 어, 이에 맞서서 어떤 그 당시에 이제 그 현지 아시아 각 국가들만의 어, 반응, 리액션이 있었는데요. 특별히 어, 몇몇 지도자들은 스스로의 국가를 지키면서도 생존을 위해서 어떤 변화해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나름 변화를 추구하려 했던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그 가운데 어, 조선에 여러분 잘 아시는 흥선대원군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중앙아시아의 아미르 나스룰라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는데, 오늘 그 두 인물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거대 게임, 그레이트 게임이라고 하는 어, 정치학 어, 이론이자 이제 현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십구 세기 초반에 나폴레옹이 프랑스의 혁명을 이끌면서 유럽 전역을 석권하고 러시아에 진격을 했었는데요. 어, 그 천팔백십이 년 어, 경에 이제 러시아에 패배를 하게 되고 나폴레옹이 물러나게 된 이후에 유럽의 세계는 러시아와 영국, 어, 대영 제국과 러시아 제국 두 개의 어, 강대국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 이 두 강대국이 단순히 유럽에서 어, 서로 라이벌이 됐을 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 걸쳐서 이제 라이벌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러시아는 시베리아를 장악하고 있었고요. 그 시베리아를 통해서 어, 이제 남하하려고 했던 것이죠. 어, 오스만 제국, 터키 지역, 또 중앙아시아, 페르시아, 이란, 어, 그다음에 중국, 네, 그쪽을 걸쳐서 우리 블라디보스톡이 있는 연해주 지방까지 러시아는 점차 남하하려고 했었고요. 영국은 그 당시에 이제 막 차지한 인도를 식민지로 삼는 그 거대한 인도 땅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일종의 이제 방어 라인을 구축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페르시아, 어, 아프가니스탄, 중앙아시아, 중국의 신장, 티베트, 그리고 예, 그 청나라에 이르기까지 어떤 그 현지 정부와 연합을 해서 러시아의 침입에 대비한 완충지대를 구축하려고 했었는데, 이 경쟁 관계를 거대한 게임, 그레이트 게임이다 라고 어, 불렀고요. 역사학자들은 그 용어를 그대로 사용을 해서 어, 어떤 전 세계적인 그런 라이벌 관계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국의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도를 방어하기 위해서 중앙아시아가 중요했고요. 또 반대로 러시아 입장에서는 그 당시 영국이 급격하게 산업혁명을 통해서 물산 물건들이 굉장히 싸고 품질 좋은 물건들이 어, 영국 본토뿐만 아니라 인도에서 생산되고 있었는데, 그것들이 이제 중앙아시아를 통해서 러시아로 들어오니까 어떤 그런 산업, 자기네들이 생각한 러시아산 물건을 팔 시장을 빼앗기는 것이 아닌가, 그런 두려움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제 러시아 그때 제국에 지금도 그렇지만 많은 무슬림들이 살고 있었는데요. 또 그런 무슬림들이 러시아로부터 독립을 하는데 영국이 지원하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있었죠. 중앙아시아에서 중앙아시아의 많은 국가들을 자기네 편으로 삼으려고 러시아와 어, 영국에서 서로 이제 스파이를 보내기도 하고 사신을 보내기도 하고 외교 관계라든지 어, 이런 이제 어, 갈등 관계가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 이제 중앙아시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어, 칭기스칸의 후예라고 하는 어, 우즈베칸의 후손들이 계속 대대로 통치를 해오다가 십팔 세기에 어, 그들의 권위가 점점 약해지고 반대로 부족들의 어, 그런 당시 이제 유목 부족이라고 하면 몽골 여러분들 떠올리시는데요. 맞습니다. 몽골 제국 시대에 중앙아시아에 와서 정착하게 된 어, 그러한 이제 뭐 망기트, 콩기라트, 뭐 밍, 뭐 다양한 그런 부족 집단들이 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었고요. 그 부족 집단의 리더들이 이제 어, 칭기스칸의 후예들을 대신해서 왕권을 탈, 찬탈하고 나름대로의 왕조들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한 약간 혼란스러운 정국이었거든요. 그 정, 그 혼란을 틈타서 이제 러시아와 영국이 서로 갈등을 벌이게 된 것이죠.
어, 비슷한 예가, 어, 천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레이트 게임은 단순히 중앙아시아나 서아시아뿐만 아니고 동아시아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말씀드렸는데, 천팔백사십이 년에 아편전쟁을 통해서 영국이 당시 청나라를, 어, 묻지, 어, 이제 제압하죠. 그래서 뭐 이제 개항을 하게 되고, 그 후에 러시아는 남하하게 되고, 또 천팔백오십사 년에는 일본이 미국에 의해서 개항을 하게 되-, 되고요. 천팔백오십팔 년에는 프랑스가 베트남에 또 침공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유럽 열강들이 또 동아시아에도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조선 역시 서구 열강의 도전에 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어, 흥선대원군과 아미르 나스룰라라고 하는 중앙아시아의 군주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흥선대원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어, 고종의 아버지시죠. 그런데 이제 그 이전의 역사적인 평가는 어, 쇄국 정책, 그래서 뭔가 나라를 문을 걸어 잠그고 외세에 이제 전혀 어떤 근대화의 요구에 어, 흔들리지 않고 거부했던 그런 인물로 우리가 알려져 있었는데, 근래에 어떤 국사학계에서의 연구 성과를 보면 단순히 쇄국 정책으로만은 설명이 안 된다. 어, 대원군 시기가 추구했던 것은 오히려 부국강병이 아니었겠는가 라는 그런 연구 성과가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 연구 성과에 따르면 이제 대원군은 그 당시에 어떤 기득권을 가지고 있던 명문 세도가들을 개혁하면서도 어떤 외세의 영향력을 인지하고 국가를 방어하려고 했던 점, 특별히 어, 외교술이라든지 또 군사력을 새로 키워서 어, 또 그걸 위해서 사회개혁과 조세제도를 개편을 추구했다라는 점에서 뭔가 어, 좀 단순한 쇄국 정책으로만은 설명되지 않는 그런 인물로 어, 점점 평가가 되, 바뀌고 있고요. 그와 비슷하게 비슷한 인물이 중앙아시아의 아미르 나스룰라라는 인물입니다. 이 아미르 나스룰라는 천팔백이십칠 년부터 육십 년, 천팔백육십 년까지 중앙아시아의 부하라라고 하는 그러한 도시에 건설된, 어, 이제 망기트라고 하는 왕조의 군주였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우즈벡 그 칸국이 무너지고 십구 세기 초부터 이제 여러분들 뭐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히바, 코칸드, 부하라 뭐 이런 칸국들이 막 생겨나게 되는데, 그 중에 부하라의 이제 군주로서 히바나 코칸드를 외교나 군사적으로 제압을 하고 거의 중앙아시아의 그 당시에 패권을, 어, 패자로 이제 등극을 한 인물입니다. 근데 이제 이 인물에 대해서도 우리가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쇄국 정책으로만 보여 이렇게 평가를 하, 해왔던 것처럼 어, 후대 역사가들에 의해서는 굉장히, 어, 고지식하고 어떻게 보면 폭군으로 묘사가 되곤 합니다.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천팔백사십이 년에 영국에서 파견한 사신들 두 명을 어, 이 아미르 나스룰라라고 하는 중앙아시아 군주가 처형하는 사건으로 인해서 영국 사람들은 아, 이 외교 사절단을 처형하는 악당, 아주 예, 외교의 어, 기본도 모르는 사람 뭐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게 돼버렸고요. 그 후에 러시아 제국, 소련의 식민지를 거쳤죠. 소련의 시대의 역사가들은 어, 그 당시에 러시아의 어떤 식민 통치, 어, 이런 것들을 미화하기 위해서 어, 중앙아시아에 십구 세기에 있었던 정권들을 굉장히 어, 후진적인 사회, 특별히 이제 폭군들이 다스리는 그러한, 어, 뭔가 러시아의 지배를 통해서 근대화가 필요한 상황처럼 묘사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때 이 아미르 나스룰라는 인물이 굉장히 폭군으로 도살자라고 하는 별명 붙이어서요. 어, 굉장히 폭정이 난무한 그러한 시대로 묘사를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어, 그 현지의 역사 자료들을 분석을 해보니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흥선대원군이 했던 것과 비슷한 그런 역사적인 모습들이 보여지는데요. 중앙아시아의 그 아미르 나스룰라 같은 경우 흥선대원군이 당시 안동 김씨 가문의 또 명문세가 세도가들의 어떤 기득권을 철폐하기 위해서 다양한 개혁을 펼쳤던 것처럼 어, 아미르 나스룰라고 하는 사람들도 어, 그 당시에 우즈벡 여러 부족 집단이 가지고 있던 권력들을 약화시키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조치들을 취합니다. 또, 어, 말씀드린 유럽 열강의 그레이트 게임이라 그랬죠. 러시아와 영국, 영국에서 사신들이 보내고 스파이들이 오고 가는 중에서도 어, 그 천팔백사십이 년에 영국 사신을 처형하는 사건을 제외하면 그 천팔백이십 년, 삼십 년, 또 천팔백오십 년대의 그 기록들을 보면 굉장히 아미르 나스룰라와 중앙아시아 사람들이 서양 세계에 밝고 열려있고 호기심을 가지고 있고 또 협력을 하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그럼 왜 천팔백사십이 년에 영국 사신을 처형했을까요? 그거에 대해서, 어, 학자들은 천팔백삼십구 년부터 영국이 이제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하거든요. 지금 아프간 문제가 심각한데요. 그 이제 시초가 되었다고 할까요? 그 천팔백삼십 년대 삼십구 년, 사십 년에 걸쳐서 영국이 아프가니스탄을 점령을 해버리니까 바로 국경을 마주고 있던 중앙아시아 부하라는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천팔백사십이 년에 이 사신단을 스파이로, 어, 오인을 해서 그런, 어, 이렇게 죽이게 되는데요. 그 사건을 제외하면은 그 앞 전후의 상황을 보면 굉장히 영국과 러시아의, 어, 오픈 마인드로 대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미르 나스룰라는 신식 군대를 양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흥선대원군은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양요 이후에 어, 총병, 포병, 예, 우리 소총수와 대포를 갖춘 양성을 위해서 힘을 기울였다는 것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강화도에만 한 삼천 명이 넘는 새로운 부대가 배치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와 비슷하게 아미르 나스룰라 역시, 어, 그 당시 이제 유럽의 그 신식 군대를 모방을 해서 사르버즈라고 하는 신군을 조직합니다. 이 신군은 그 원래 모델은 이제 오스만 제국과 당시에 또 페르시아, 이제 카자르조 페르시아에서 운영 중이던, 어, 니자미 자디드라고 하는 신식 군대가 있었는데 그것을 본따서 만든 것이죠. 그래서, 어, 그 당시에 뭐 페르시아, 아프가니스탄 이런 쪽에서 장교들을 영입을 하고 특별히 이제 러시아나 페르시아에서 포로로 잡혀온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중앙아시아의 그런 사람들 위주로, 어, 보병이지만 총병 또 포, 총포를 갖춘 그러한 신식 군대를 도입을 합니다. 이 사르버즈는, 어, 주로 중앙아시아의 그런 기병들과 싸울 때 활용이 돼서, 어, 이 중앙아시아의 아미르 나스룰라의 권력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어, 이렇게 십구 세기 중엽 유럽 열강의 식민지 확대에 맞서서 대원군, 우리나, 우리 조선의 대원군과 중앙아시아 아미르 나스룰라는 나름대로, 어, 오랜 기간 이어져 내려온 자신들의 전통과 국가를 지키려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대 역사가들은 물론, 어, 근대화에 어떤 역행하는 것이 아니었는가 이들을 비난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주권을 빼앗기지 않으면서도 변화하는 서양 문물을 이해하고 또 신식 군대를 포함하여, 어, 다양한 제도들을 선별적으로, 어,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을 했다고 보여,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주성 그리고 선별적인 수용은 사실 오늘 우리에게도 좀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 무엇보다 중앙아시아와 한반도의 우리 민족이 십구 세기 서구에서 비롯된 근대화라고 하는 파도에 당당히 맞선 경험을 서로 가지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또 다른 역사와 문화의 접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